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경적 연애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배우자 선택은 나머지 삶 전체에 관한 결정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배우자는 단순히 삶의 일부가 아니라 삶 그 자체입니다. 이것이 연애와 결혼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연애는 중단할 수 있지만 결혼은 쉽게 중단할 수 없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한 결혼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이혼도 성경적으로 합당한 사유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만약 불법적 이혼을 하게 되면 그것은 죄가 됩니다. 성경적으로 합당하지 않은 사유로 이혼하고 재혼하는 것은 간음의 상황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연애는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나머지 삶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연애는 결혼 준비 과정이기에 서로 맞지 않으면 언제든지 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연애도 결혼을 전제로 하는 것이기에 결혼만큼이나 신중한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그러나 결혼은 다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배우자는 삶 그 자체가 됩니다. 그런데 결혼 후에 배우자와 맞지 않아서 심각한 갈등에 휩싸이게 되면 매일 분노와 낙심과 절망감에 사로잡혀 살게 됩니다. 배우자와의 갈등으로 인하여 그의 인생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반면에 좋은 결혼은 배우자와 깊은 친밀감을 누리게 하고 기쁘고 평온한 일상을 살게 하며 안정감을 누리며 살게 합니다. 좋은 결혼은 삶 전체를 즐겁고 행복하고 만족하게 합니다. 배우자는 단순한 동료가 아닙니다. 배우자는 한 몸으로 묶인 평생의 반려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배우자를 구하는 것은 나머지 인생 전체에 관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배우자를 구할 때 특별한 분별력과 판단력이 요구됩니다. 배우자 선택은 너무나 중요한 문제이기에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성경적 원리를 따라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연애는 배우자 선택의 첫 출발점입니다. 연애 상대자를 찾는 것에서 배우자 선택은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기독 청년들은 성경의 기준에 부합한 사람을 만나 연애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주 안에서 결혼하라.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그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한 사람을 만나 성경적 연애를 하는 것이 참된 행복의 길입니다. 성경적 연애를 해야 성경적 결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성경적 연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향기교회는 대구 범어동 궁전맨션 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